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안산뉴빌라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안산신축빌라 중에 와동신축빌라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신축빌라 중에 신축빌라 3룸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크고 구조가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버스편이 굉장히 좋은 창동빌라와 그리고 강서고등학교 바로 중간에 버스가 다니는 도로 바로 맞은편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교통편은 와동에서는 가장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와동 쪽에서 땅값도 가장 비싼 지역 중에 한 군데라고 할 수 있어요. 버스편은 뭐 62번, 125번, 뭐 20-1번, 창동빌라 쪽 101번, 뭐 영등포 가는 110번, 320번, 수원역 가는 110번 등등 버스편이 이쪽 단원구 쪽에서는 아마 선부역 쪽 가는 버스가 모두 이쪽을 경유하니까요. 교통편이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학교는 인근의 강서고등학교 외에는 화랑초등학교는 큰 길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그 근처에 교육권 학교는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우리 아이가 무조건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위치가 맞지 않지만 나는 뭐 아이가 없다, 우리 아이는 다 커서 초등학교, 중학교 상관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실 쪽이 북향이지만 산조망입니다. 굉장히 조용한 위치고요. 이 근처에 뭐 별도의 상업시설이 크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생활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굉장히 오늘 날씨도 맑고요. 조용합니다. 이 근처에 다 이렇게 주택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앞에 조망 경우에 산조망이 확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는 5층 건물 4층입니다. 지금 4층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도로가고 막혀있지 않기 때문에 채광이랑 조망 같은 부분들이 다 확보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아트박스도 굉장히 넓어요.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3룸 신축빌라 중에 가장 넓은 아트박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4인 소파 이상도 들어가요. 이쪽에는 이제 TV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이 뒤쪽으로 이 정도면은 뭐 소파, 6인 소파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정도 사이즈 큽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답답하지가 않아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도 화이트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더 넓어 보입니다. 실평수 제가 볼 때는 24평 이상 나옵니다. 실면적. 오른쪽으로 안방이 있는데 안방 역시 사이즈가 넓어요. 일반적으로 빌라들이 땅 모양에 따라서 거실이 크면 방이 좀 작다거나 방이 크면 거실이 좀 작다거나 이렇게 약간 비대칭적인 구조를 지닌 신축 빌라들이 많았는데, 오늘 리뷰하는 이 와동 신축 빌라는 전체적으로 사이즈 다 큽니다. 아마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크다 크다라고만 얘기할 텐데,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도 12자가 넘어요. 이 정도면은 제가 리뷰했던 와동 신축 빌라 중에 가장 넓습니다. 가장 넓은 사이즈고 가격 또한 착하니까 끝까지 리뷰 봐주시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도 북향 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창 역시 굉장히 넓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보시면은 선주방 마찬가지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북향이다 보니까 직사광선은 들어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앞에 건물이 가려있지 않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안방의 화장실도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보시면 안방 화장실도 서쪽으로 창이 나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느낌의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가 큽니다. 전체적으로 구조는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거실 사이즈 아까 보셨죠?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이렇게 니은자로 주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이 식탁 자리고요. 그리고 안쪽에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텐데요. 이쪽에 두 대가 들어가면 주방이 조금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하나, 이 오른쪽에 하나, 중간방 들어가는 쪽으로 양쪽으로 두시면 냉장고 3단 수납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될 것 같고요. 주방폭도 굉장히 넓고요. 싱크대 인테리어도 단순하게 화이트 톤, 하이 글로시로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짙은 딥 그레이 톤을 같이 투톤으로 썼기 때문에 약간 무게감과 모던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파세코 후드를 썼고요. 전체적으로 주방 자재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너무 장점이에요. 보시면 사이즈 커요. 사이즈 크고 서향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눈부시죠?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향이기 때문에 이쪽 주방 옆에 테라스 쪽으로는 오후 내내 사실상 가리고 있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빛이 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눈부십니다. 사이즈 너무 넓고요. 이쪽이 베란다실, 오른쪽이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은 이제 입주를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씌워주실 거예요. 겨울에 동파 우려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은 이렇게 씌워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방 공간도 너무 넓습니다. 이쪽에서 보실 때도 공간이 전체적으로 너무 넓기 때문에 집에 들어왔을 때 답답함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왼쪽에 있는 중간방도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답답하지 않고 이쪽은 창이 정남향입니다. 층수가 4층이기 때문에 4층, 5층은 전체적으로 100% 채광을 확보하실 수 있는 구조예요. 사이즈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와동에서 이렇게 큰 중간방을 저는 못 봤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방인데, 가장 작은 방 역시 이 정도면 선부동에 있는 3룸 침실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마찬가지로 남향이고요. 벽지 색깔도 민트색에 이런 그린톤을 써서 아이들 방이나 서재로 꾸미기 충분한 구조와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구조가 진짜 넓어요.
메인 화장실은 안방과 주방 사이에 있습니다. 화장실 또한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심플하게 인테리어를 한 게 특징이네요. 보통 요즘에 이쪽 안산 쪽 신축빌라의 트렌드는 이렇게 수납장에 미러를 달아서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는데 여기는 약간 비대칭하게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좀 활용을 했네요. 그리고 거울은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디자인 인테리어를 했고, 샤워 부스는 따로 없지만 이렇게 샤워 파티션은 없지만 샤워 부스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장실은 그냥 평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사이즈도 평범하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워낙 좋기 때문에 안방도 크고 거실도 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리뷰해드린 신축빌라 분양가는 2억 1,900입니다. 2억 1,900. 24평이 넘어가요. 제가 볼 때는 가성비 정말 괜찮은 집이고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집이 왜 안 나가고 있을까? 저는 이 집도 작년부터 분양을 하기 시작했는데 마찬가지로 자녀 세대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보러 오시면은 나는 넓은 집, 나는 가격 대비 넓은 집, 교통 좋은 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빌라니까요. 꼭 한번 안산뉴빌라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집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산뉴빌라 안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